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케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정거리 내에 적이 있을 경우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적부터 사격을 시도하는 turret을 구현해 보겠습니다. 자, 준비물로는 turret 모양의 object가 필요한데 블렌더나 마야 같은 3D 모델링 tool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유니티에서 제공하는 큐브들을 조합해서 turret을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turret의 밑판과 회전하는 포신, 그걸 구분해 놓아야 된다는 점입니다. 이래야 밑판은 가만히 있고 포신만 빙글빙글 회전할 수 있겠죠. 저희는 포신의 Y축만 이용해서 회전하는 방식으로 적을 겨냥하도록 만들어 볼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turret 부모 객체를 선택하고 turret 스크립트를 만들어 줍시다. 우선 turret에 회전하는 부분, gun body에 transform 변수를 선언해 주고 turret의 사정거리 그리고 특정 layer를 가진 object만 공격할 수 있게 layer mask를 선언해 주고 공격할 대상의 transform도 선언해 줍시다. 일단 적을 탐색해야 되니까 search enemy라는 함수를 만들어 주고 turret의 사정거리 내에 있는 collider를 모두 검출해 냅니다. 가장 turret과 가까운 대상을 담을 transform을 임시로 선언해 주고 검출된 collider가 한 개라도 있으면 실행되는 조건문을 만들어 줍시다. 개체의 거리를 비교하기 위한 임시 변수에 일단 무한대로 넣어줄게요. 그리고 검출된 collider만큼 반복문을 돌려주는데 이때 각 collider의 위치와 turret의 위치를 비용이 상대적으로 적게 드는 함수를 이용해서 거리를 산출해 냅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값이 거리 비교를 위한 변수보다 작다면 그 값을 다시 기준으로 삼아주고 가장 가까이 있는 대상이라 생각하고 해당 collider에 transform을 넣어줍시다. 이런 식으로 반복문이 전부 돌고 나면 가장 가까운 적이 뽑히게 되겠죠. 그걸 최종 타겟에 가장 가까운 타겟으로 넣어줍시다. 만약 검출된 collider가 없다면 최종 타겟도 null이 되겠죠. 그럼 사정거리 안에 적 collider가 검출될 때까지 이러한 탐색을 계속하게 될 겁니다. 자, 저희는 이 함수를 시작과 동시에 0.5초마다 반복해서 실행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매 프레임마다 실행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업데이트 문에다가 타겟이 없으면 포신이 계속 회전되게 만들어 줄 겁니다. 1초에 Y축이 한 45도만큼 회전시켜 보겠습니다. 반대로 타겟이 있을 경우에는 임시로 debug만 띄워 볼게요. 네, 컴파일이 끝났으면 적으로 만들 객체를 선택한 뒤 layer를 추가해 줍시다. 대충 layer 이름을 enemy cube라 짓고 그 객체의 layer를 enemy cube라고 바꿔줄게요. 다시 turret을 선택한 다음에 layer mask로 enemy cube를 지정해 줍니다. 총신, 포신의 transform과 사정거리는 plane에 반너비 5 사이즈를 넣어주고 실행해 볼게요. 자, 현재 turret이 적을 탐색 중이라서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돌고 있습니다. 사정거리 안에 적이 없으니까 그런 거죠. 그러다가 제가 큐브를 사정거리 안으로 밀어 넣어 보니까 debug로 적 탐색 완료가 계속 뜨고 있어요. turret이 제대로 적을 인식하고 있는 거죠.
이제 turret이 적을 인식하면 바로 적을 겨냥할 수 있도록 코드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일단 적을 발견하면 얼마나 빨리 포신을 회전시킬지 결정해줄 변수를 추가해 준 뒤 임시로 만든 debug를 지우고 적의 방향을 바라볼 수 있도록 look rotation 안에 적 위치를 넣어줍시다. 부드럽게 적 방향으로 회전할 수 있도록 rotate toward를 이용해 줄 건데 이때 나온 값을 오일러 값으로 바꾼 다음 벡터에 넣어주겠습니다. X와 Z는 0으로 두고 Y축만 반영하게 만들 건데 이 값을 다시 quaternion 값으로 변환시켜 줍니다. 왜냐면 포신이 Y축으로만 회전할 수 있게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이러한 과정이 필요한 겁니다. 자, 이 상태로 테스트를 해볼게요. Spin speed의 값을 저는 270도로 넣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바로 큐브를 넣어보면 turret이 즉각 반응해서 큐브를 겨냥하고 있죠. 다시 큐브를 빼면 turret이 대상을 놓치면서 탐색을 위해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돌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turret이 큐브를 향해 발사하는 과정까지 구현해 볼게요. 먼저 turret의 연사속도 변수와 실제 연산에 쓸 변수를 선언해 주고 시작과 동시에 연사 변수에 연사속도를 넣어줍시다. 그리고 turret이 대상 조준이 거의 끝날 때만 발사해야겠죠? 그래서 turret이 조준해야 될 Y축 방향을 변수에 담고 현재 포신의 방향과 조준해야 될 방향의 각도차를 계산해 줍니다. 약간의 여유를 위해 5도 미만이 되면 발사할 수 있게 만들어 줄게요. 해당 조건을 만족하면 연사 변수가 1초에 1씩 감소하다가 0보다 작아지면 다시 연산 변수를 본래 값으로 되돌리고 발사 관련 코드를 넣어줍시다. 여기선 debug로 일단 대체해 줄게요. 그리고 유니티로 돌아와서 연사 속도를 1로 지정해 준 뒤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결과를 보니까 큐브가 사정거리 내에 들어오니 turret이 목표물을 겨냥하고 겨냥이 끝나니까 발사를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임시로 debug를 넣었지만 실제 in-game에선 총알을 생성해서 날려보내는 식으로 만들거나 다양한 방식으로 적에게 타격을 입힐 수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케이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